현 시점에서 청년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가? 자, 첫 번째로 일단은 일을 하십시오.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는 말일 수도 있겠지만 일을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월급 150만원, 월급 200만원 받아봤자 아무것도 안 바뀐다. 그거 받느니 그냥 집에서 쉬겠다. 실업급여 받으면서 6개월 쉬는 게 낫다. 뭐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일을 하지 않겠다는 거는 죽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는 원화로 된 예적금 상품, 보험, 연금저축 같은 거 하고 있으면 진짜로 5년 내에 거지가 됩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제가 예상하기로 지금 현재 돈 푼 것만 해도 80조 풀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보다 1.8배 정도 빠르다고 예상이 되고 아마 문재인 정부보다 돈을 더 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내 통장에 돈이 늘어난다고 해서 내가 가난해지지 않는 게 아니에요. 부라는 거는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내 통장에 숫자가 늘어나는 거는 이것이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통장에 늘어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나의 구매력이 증가하고 있는가, 그것을 체크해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통장에 1억이 있습니다. 집값이 5억입니다. 지금 내가 그 집을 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 집에 대한 나의 구매력은 지금 현재 20%죠. 5년이 지났습니다. 통장에 2억이 있습니다. 집값이 8억으로 올랐어요. 자, 그러면 구매력은 25%가 되죠. 자, 여기서 핵심은 5년이 지났고 내 통장에 1억이 2억으로 바뀌었습니다. 내 통장에 있는 숫자는 2배가 됐죠. 자, 그런데 이 집값에 대한 나의 구매력은 20%에서 25%로 5%밖에 안 올랐습니다. 통장에 있는 숫자는 2배가 늘어났는데 나의 구매력은 5%밖에 증가하지 않았어요. 이게 바로 상대적인 부의 개념이고 부는 상대적인 겁니다. 이거를 빨리 깨달아야 돼요. 절대로 예적금, 보험, 뭐 다른 연금 상품 이런 거를 해서는 이 상대적인 부의 개념에서 절대로 나의 구매력을 증가시킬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집을 사야 됩니다. 물론 지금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는, 서울 경기시장 같은 경우에는 10월 15일에 나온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부동산 매수하기가 진입장벽이 조금 높아졌는데, 자, 일단은 집을 사야 됩니다. 집을 사야 되는데 단 조건이 있어요. 5구 타입 기준으로, 그러니까 24평 기준으로 지방광역시는 6억 이상, 서울은 8억 이상, 이 위의 레벨 아파트를 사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돈을 찍으면, 원화를 찍으면 부동산이 오르죠. M2 통화량 증가 추세는 2025년 10월을 기준으로 2020년 대비 27% 상승, 2015년 대비 80% 상승, 2010년 대비 150% 증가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원화를 더 찍어냈다는 말이죠. 다만 여기서 환율이 급등하게 된다면 집값은 잡힐 수가 있겠죠. 환율이 급등하면 원화를 더 찍어내기가 부담스러워지겠죠. 그때 집값은 잡힙니다. 이 환율 문제가 아니면 지금 집값은 잡힐 수가 없다. 지금 청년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집을 사야 된다. 그런데 아무거나 사면 조진다. 위에서 말했듯이 24평 기준으로 지방광역시는 6억 이상, 서울은 8억 이상 아파트를 사야 된다. 왜 이 기준이냐 하면은 지방을 기준으로 보면 웬만해서는 이 아파트 이상은 입지가 좋을 것입니다. 서울 기준으로 보면 웬만해서는 수요가 있는 아파트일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지방은 1000세대 이상, 준공 5년 이하, 서울은 500세대 이상, 준공 25년 이하. 여기에서 이제 지방은 6억, 서울은 8억, 그 이상 되는 아파트만 매수하면 살아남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우상향할 아파트가 점점 좁혀지고, 그러니까 줄어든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림잡아서 서울은 전체 면적에서 80% 정도의 집이 우상향할 것이고, 지방시장은 뭐 지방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방광역시 시장은 40% 정도의 집이 우상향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특히나 지방은 우상향할 아파트가 점점 줄어들고 그 속도가 서울보다 훨씬 가파릅니다. 그래서 저는 지방시장이 서울시장보다 훨씬 어렵고 진입하기는 쉬워도 투자 측면에서는 훨씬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자산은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게 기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한국 주식이 지금 오른다고 해서 냅다 달려가서 지금 한국 주식 매수하는 거는 절대로 반대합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로 포모 현상에 휘둘리지 마라. 지금 미국 주식에 보면 AI, 양자 컴퓨터 관련 소형주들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마 주변에 오프라인에서 주변 사람들이 소형주로 100% 또는 500% 이렇게 큰 수익을 올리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그들을 보면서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나 한탄하기도 할 겁니다. 예적금 하는 사람들 또는 뭐 S&P 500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단기간에 수익을 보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수익이 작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뭘 모르면 사지를 마십시오. 개미들이 매번 고점에 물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공통점은 포모 현상을 참다 참다 못해서 마지막 불꽃에 뛰어드는 사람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물리는 것인데, 일단은 뭘 모르면 하지 마라. 그래서 포모 현상에 휘둘리지 마라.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지금 진짜로 취미에 돈 쓰고 이렇게 소비를 늘릴 때가 아니다. 명품은 부자들이나 그냥 사게 냅둬라. 지금 소비로 유행 따라가고 명품 사고 개인 취미를 위해서 몇백만 원 고급 장비를 사고 이럴 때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거지가 됩니다. 원화는 계속 풀릴 거고 아주 빠른 속도로 풀릴 거고 조용하게 내 구매력은 박살이 납니다. 인생에 딱히 도리가 없으면 자산으로 최대한 많은 자금을, 나의 자금을 자산으로 최대한 많이 교환을 해야 됩니다. 월급 받는 족족 자산으로 교환하거나 아니면 좀 모아놓거나 하락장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재명 정부 5년 동안 정말로 제가 봤을 때 거지가 된다.